늙은 자화상. 칠월의 한낮 물맑은 성북천의 백로를 본다. 장렬하는 태양의 열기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먹이를 찾아 물속 여기저기 긴 젓가락질하는 너. 마음의 화폭에 너를 담다가 늙은 자화상에 화들짝 놀란다. 무거운 붓을 내려놓고 한마디 툭 던진다. 이보게나 뭐가 그리 바쁜가? 개울바닥에 어지러이 발자국 내며 새끼 물고기 놀래는 젓가락질 그만하고 하늘로 한번 날아올라 공중에 가지런한 발자국들을 찍어보련? 우아한 곡예 비행을 뽐내라는 말이 아니고 하얀 날갯짓으로 파란 하늘에 성경 한 구절 필사하라는 거다. 공중 나는 새를 보라. 공중 나는 백로를 보라. 뜨거워 더욱 푸른 하늘을 보며 내 늙은 자화상을 찢는 오늘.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 일 소온.